안녕하세요. 워더스TV 이용우입니다. ROS 엔자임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건강해지시고 어, 행복한 삶을 또 어, 어, 지내고 있다라는 얘기 들으면 참 기분이 참 좋습니다. 어떤 분들이 어떤 효능을 받고 어떻게 또 드시고 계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어, 저희가 또 사례자분들 모시고 함께 일을 나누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본인 소개 간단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엔자임으로 기분 좋은 나날을 보내고 있는 장잼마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기분 좋은 나날을 보내고 있다. 참 듣기만 하더라도 행복해집니다. ROS 엔자임을 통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나날이 행복한 게 나날이 쾌변에 희열을 느끼는 거야.
음, 오, 네.
<laughs> 즉각적으로 바로바로 효과가 나타나니까.
아, 바로바로 반응이. 네.
예.
실제로 지금 복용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죠?
한 달하고 좀 넘었어요. 한 달 보름.
어, 어떤 반응들이 있던가 본인 스스로에게 좀 개선되거나 좋아졌던 상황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좀 잔잔하게 좀 망한 것 같은데 제일 큰 변화는 습진이 좀 심했는데 어, 정말 그 어느 날 보니까 습진이 싹 물집도 싹 없어지고 노안이 좀 심했는데 어, 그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더.
음, 오,
그 이제 저는 이제 그 엔자임 때문에 생각을 안 하고 돋보기를 안 끼면 이게 휴대폰 글자 못 봤어요.
음.
근데 또 안 끼고 보고 있더라니까요.
와, 이거 완전 대박인데.
예. 평상시보다 훨씬 좋아진 것 같고요.
네.
눈도 한 십오 년 정도 그 혈압약을 먹고 있는데 백삼십오에서 백삼십팔 정도.
음. 아, 계속해서 그렇게 병원에서 이렇게 관리를 받고 계셨네요.
예, 예, 며칠 전에 갔는데 백이십에 칠십팔이 나왔어요.
네.
예, 어, 너무 놀랐어요.
오.
혈압에 대해서 다른 약을 먹거나 다른 어떤 방법을 했는 게 없으니까.
음. 어, 혈압에도. 예.
예, 아마 엔자임 덕분 같아요. 네.
실제로 지금 많은 분들이 그 드시고 난 다음에 이 효능이라는 게 변화가 생기다 보니까 그 신뢰도가 더 높아지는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렇죠.
이 섭취 방법은 어떻게 보통 이렇게 넣어서 같이? 예.
토마토를 이제 끓는 물에 살짝 데워가지고 껍질을 싹 벗기고요.
어허.
예, 이제 맥주잔 정도에 반잔 정도 넣고요.
어, 네네. 어, 음, 음.
물 좀 넣고.
오호.
예, 토마토는 단맛이 없기 때문에 이제 이 엔자임을 넣고 갈면은 단맛이, 예, 예, 저는 좋더라고요.
네. 네. 어, 궁합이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어, 그렇게 또 섭취하고 계시네요.
네.
다양한 그 음식을 할 때도 많은 분들이 어, 넣어서 같이 먹으니까 참 좋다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예, 예. 맞, 음, 음.
뭐 무치거나 이럴 때도 이걸 넣, 넣는 분들도 계시고 그럴 텐데.
예. 미역기는 딱딱하기 때문에 말란, 마른 음식이라 이렇게 잘 안 묻혀져요.
음, 음.
그냥 설탕 대신에 뭐 물엿 대신 이거 넣고 했는데, 아, 애들도 잘 먹고.
어, 실제로 어, 좋겠다.
<laughs> 예, 예, 너무 좋았어요. 제일 많이 쓰는 거는 커피.
커피, 아,
예, 더우니까 냉커피를 많이 마시는데 커피 맛이 굉장히 부드러워지는 것 같고.
음. 아니, 이것만 먹기 좀 부담스러운지는 모르겠지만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에 따라 기호에 따라서 커피라든지 이런 거 같이 먹어도 어, 좋겠는데 드시기에 부담도 없고.
예, 예, 마-, 맞아요. 진짜 저는 물도 생수에도 조금 타서 마시고 물하고 이렇게 얼음 말아가지고 차에 갈 때도 마시고, 예, 토마토 갈고 막 그런 시간 없을 때는 슈퍼에서 이제 그 토마토 주스 타서 마시면 너무 맛있어요.
네. 괜찮겠다. 음. 어, 그 방법도 좀 좋은 방법 같은데요.
네.
경험을 얘기하다 보니까 어, 다양한 어떤 얘기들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가 너무 진짜 사람들을 힘들게 하잖아요.
맞아, 맞아.
꼼짝을 할 때마다 걱정이 앞서는데 코로나 감염 때문에.
네, 네.
그 코로나 감염에는 일단 뭐 면역성이 최고잖아요, 높이는 게.
아, 그렇죠.
예, 매일매일 하루도 안 빼먹고 <laughs> 꼬박꼬박 챙겨 먹고 건강을 지키려는 거예요.
<laughs> 그렇게 하다 보면 코로나야 가라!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오늘도 워더스티비 보고 계신 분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일단 몸에는 독소를 제거를 하는 게 건강을 지키는데 가장 우선순위라고 생각합니다.
음,
맛도 좋고 건강도 지킬 수 있는 엔자임으로 생활 속에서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생활 속에서 건강을 챙기자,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실사례자분들 얘기를 들으니까 훨씬 더 피부에 와닿고 사랑하는 사람 누군가에게 꼭 좀 전달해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더 드는 것 같습니다.
음, 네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자, 워더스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